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전술 전략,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농구의 경험, 지식을 통틀어서 모든 걸 쏟아 부어서 슬로우 팀이 꼭 우승할 수 있게, 발전은 분명히 할 수 있습니다. 분명히 발전 가능성이 있죠. 모든 거를 걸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꼭 지켜봐 주십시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SK나이츠 코치 전희철입니다. 동호회 경기는 저기 에스케이텔레콤배, 음, 다른 동호회 경기는 뭐 유튜브에서 몇 번 본 적이 있고 하는 거,
동호회 팀 경기 보시니까 어떠셨나요?
생각보다 잘한다라는 것도 있었고 승리를 하기 위해서 진짜 열심히 뛰는구나, 그건 많이 느꼈었어요. 화이팅 좋다. 팀 훈련을 많이 했네. 이렇게 이런 나름 전술을 가지고 지금 플레이하는 것 같은데. 오우, 매번 느끼는 거지만 진짜 열심히들 뛰어. 아니, 슛들이 잘 들어가는 것만 찍어놔서 그런 건가? 잘 들어가. 우리 선수보다 잘 들어간 것 같은데? 아니, 가드들이랑 볼 컨트롤 같은 것도 괜찮은 것 같고. 아유, 근데 요즘은 뭐 이런 전술 같은 경우도 요즘 유튜브랑 워낙 많으니까, 예, 그런 것도 많이 적용들 하시겠지? 아니, 연구를 많이 한 것 같아. 이것저것 얘기를 많이 하겠죠, 서로. 여기는 그러면 지금 감독 코치는 따로 없는 거예요? 그러니까 본인들이 알아서 한 경기를 풀로 우리가 다 봐야, 선수도 그렇고 팀도 그렇고 풀로 경기를 봐야 모르겠어요. 동호회, 동호회 수준을 제가 정확히 잘 모르니까. 동호회는 칠 분 경기예요?
네, 칠 분 경기.
칠 분 사 쿼터?
지금 너무 집중해서 보고 계시는 것 같은데.
응? 제가 두 가지를 못해요. 보면서 말하는 거를. <laughs> 공격에서는 약속된 플레이들이 정해져 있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수비에 대해서는 약속된 게 별로 없는 것 같네. 전체를 보니까 공격만 열심히 하고 수비는 열심히 안 하네요.
농구를 잘못 알고 있어. 가장 첫 번째가 공격할 때는 볼들을 다 보고 있는데 수비할 때는 볼을 놓친 사람들이 몇 명이 나오고, 모르니까 저럴 수 있는데 단점들, 그러니까 보완해야 될 거는 수비 쪽이 더 큰 것 같아요. 비중을 두면 수비 쪽이 한 칠십? 왜냐면 유튜브에서도 공격은 나와 있지만 수비의 방법은 많이 안 나와 있으니까. 농구가 골을 넣는 경기잖아요. 막아야 되고 넣어야 되는데 일단 비중이 넣는 거에 더 많은 비중을 두거든. 더 많이 넣어야 이기니까. 그런데 공격은 분명히 up down이 있거든요. 근데 수비는 우리 팀이 가져갈 수 있는 평균을 낼 수가 있거든. 근데 슬로우는 아직 그 수비에 대한 평균이 없는 것 같아. 그래서 수비만 하면은 재미가 없는데, 그러니까 수비가 재밌고 수비가 신나는 걸 좀 알면 더 좋을 것 같아요, 슬로우 팀은. 그래도 이렇게 지금 보니까 굉장히 수준이 생각보다는 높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말을 하면 이거 있잖아요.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분한테 프로가 얘기를 하면 어디서부터 접근해야 될지 힘든데 너무 차이가 갭이 크니까. 근데 지금은 다 이해를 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위치 정도에 있는 능력? 네. 장점은 생각보다 굉장히 공격할 때 개인 능력이라든지 그 선수들끼리 짜여져 있는 전술도 몇 개가 눈에 보이는 것도 있고, 그래서 공격보다는 수비할 때 단점이 좀 많이 보인다는 거. 농구가 오 대 오인데 어쨌든 시간은 공격하는 시간과 수비하는 시간이 거의 비슷하게 같은 시간을 부여를 받는데 공격에만 좀 너무 기울어져 있지 않나? 아직까지 방법을 잘 모르는 것 같고 그쪽에 조금 더 단점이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. 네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세요.
예.
저는 화이팅을 맡고 있습니다. 저 이동윤이라고 합니다.
네. 저는
화이팅이요?
네, 화이팅을 맡고 있습니다.
화이팅 좋다.
가운데 아, 좀 살은 비슷한데 옷은 오늘 좀 널- 넉넉하게 입어가지고 괜찮고 화이팅 좋습니다.
작고 더 뚱뚱해 보였는데?
슬로우에서 팀장을 맡고 있는 예, 네, 김창환입니다.
아, 아까 말씀하신 팀장님.
네.
네.
맞아.
오늘 이렇게 좋은 기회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제가 할 줄 아는 게 이거밖에 없어서요.
아유, 그 저희한테는 그게 제일 중요하죠.
네.
자, 요즘에 일과 가족 외에 제일 중요한 게 농구여가지고.
제 팀 그냥 편하게 얘기하면 선수들은 어렸을 때부터 농구를 좋아해서 계속 했던 분들이고 아니면은
아, 이게 특이한 게 저희가 사실은 선수, 속된 말로 엘리트 농구를 했던 선수가 없어요.
네, 네, 네.
농구를 뭐 이렇게 몇 년 동안 했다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그런 게 결국엔 다 대학교에서 동아리 하던 친구들 이제 인 거니까 뭐 그것도 이제 경력이라고 치면은 십 년에서 한 십오 년 정도 뭐 이제 좀, 네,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.
음, 오래들 하셨구나. 아니, 저도 어떤 제의를 이제 받았어요. 슬로우 팀 얘기를 들었고, 그 선수 출신, 엘리트 출신 선수는 없지만 굉장히 계속 상위권에서 우승은 못 하시지만 이 등을 굉장히 많이, 준우승을 많이 하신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.
못했죠, 아직은. 맞아요.
그래서 슬로우 팀에 그냥 뭐 짧은 시간이냐 긴 시간인지 모르겠지만 그 시간 동안 제가 감독, 감독이라고 보다는 그냥 팀을 좀 이렇게 도와드릴 수 있는 조력자 정도?
보여주고. <laughs>
어, 그냥 코치로서 이런저런 얘기 부탁을 받았는데 괜찮을까요? 제가 저한테 받으시면 근데 후회하실 수도 있어요.
아유, 그럼요. 뭐, 어, 네, 저기
맞아요.
농구를 그만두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어요.
최선을 다해서. 아유, 그래도 막 굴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괜찮으시겠어요? 저한테도 많은 기회가 되고 발전이 될 거예요. <laughs> 아, 왜냐면 제가 계속 이제 프로 선수를 가르쳤으니까 아마추어 선수들을 가르쳐 본 적이 있긴 하지만 그, 그것도 어쨌든 엘리트 선수를 가르친 거잖아요.
네네. 그렇죠. 그렇죠.
동호인들을 가르치면서 아, 이럴 때는 이렇게 가르쳐야 되겠구나를 또 배울 것 같아요.
맞아요.
부족하지만 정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
아니, 제가 잘 부탁해야죠. 잘 따라주셨는데 제가 화가 많은 놈이라 계속 누르려고 하겠지만은 예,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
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
네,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자, 화이팅!
네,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제가 약간이라도 도움을 줄 수 있는 많은 도움이 갔으면 굉장히 좋겠지만 우승할 수 있도록 모든 거를 걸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꼭 지켜봐 주십시오. 열심히 하겠습니다.